자, 이번 시간에 우리 고정자산 등록의 사례를 통해서 실제 등록하는 과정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 384페이지에 보시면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감가상각 자산 내역이 나옵니다. 기계 1, 2, 자동차, 그 다음에 비품 관련되는 부분이 있네요. 자, 고정자산 등록에 가서 관련되는 내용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등록되어 있는 자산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러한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계속 사업자인 경우에는 F6번 전년도 불러오기를 통해서 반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반영을 하시게 되면 그러니까 취소 버튼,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 불러오기를 통해서 하면 예라고 하는 부분 아니요, 취소에 따라서 등록되는 정보들이 달라집니다. 그죠? 그러니까 불러와서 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여기에 주어진 자료대로 처음으로 한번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자, 기계장치 관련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등록을 하실 때 자산 계정 과목별로 등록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엔터를 치신 다음에 일괄 등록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겁니다. 206번 기계장치 관련해서 코드번호 1번. 자, 기계장치 기계 1번이고요. 취득 연월일이 2017년 2월 2일로 되어 있습니다. 상각 방법은 정률법이다 라고 되어 있죠. 정률법이고 취득가액 1,600만 원이 되겠습니다. 1,600만 원, 감가상각 누계액 240만 원 있습니다. 자, 240만 원 등록했고요. 자, 내용연수는 몇 년이라고 돼 있죠? 감가상각 내용연수 5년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5년 선택합니다. 자, 5년 선택하게 되면 상각비가 자동으로 계산이 되고 있습니다. 자, 기계장치는 기본적으로 우리 제조원가 쪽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경비구분은 1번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 업종은 제조업을 선택합니다. 13번에 있는 제조업 선택해서 등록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등록한다라는 부분이고요. 자, 마찬가지로 내용을 한번 보시면, 자, 자산 계정 과목별로 하나하나 등록하는 방법이 있었고요. 일괄 등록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일괄 등록하면 계정 과목부터 자산 코드까지 하나의 페이지에서 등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06번이고요. 기계장치 2번 기계장치입니다. 기계 2번 해서 등록을 합니다. 자, 취득 연월일이 2017년 2월 2일입니다. 정률법이고요. 2억 8,400만 원이 되겠습니다. 2억 8,400만 원, 감가상각 누계액이 1억 2,830만 원이 되겠네요. 30만 원에서 내용연수 5년으로 적용을 합니다. 그러면 감가상각비 관련되는 부분 자동으로 계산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조원가로 경비 구분을 선택해 주시고, 뭡니까? 업종은 선택 안 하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제조업으로 등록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차량 운반구죠. 차량 운반구는 208번이 되겠습니다. 차량 운반구고요. 자, 1번 차량에서 123, 123가 1234입니다. 1234. 자, 차량과 관련되는 부분은 가능하면 자산 이름을 명칭을 차량 등록 번호로 하시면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차량 고정자산에 등록되어 있는 차량하고 우리 기초정보관리에 있는 업무용 승용차 등록하고 서로 연계시켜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 연계시킬 때 차량 번호끼리 찾아서 하시기가 훨씬 편하기 때문에 고정자산 등록에서도 반드시 차량 등록 번호로 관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2022년 05월 21일 날 그러니까 취득했고, 상각 방법은 정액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2번 정액법이고요. 단기 취득분이죠. 단기 취득분 1760만 원이 되겠습니다. 1760만 원 내용연수 5년에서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경비구분 판관비고요. 말풍선 눌러서 차량 운반구로 들어가겠습니다. 1번 차량 운반구. 자, 두 번째 차량 갑니다. 2번 208번이죠. 차량 운반구고요. 2번 차량이고 화물차입니다. 화물차, 화물자동차. 취득이 2022년 5월 31일입니다. 화물자동차는 정율법으로 상각하고 있습니다. 그죠? 정율법으로 해서 금액은 얼마입니까? 1억 1000이죠. 자, 당해 연도 취득했습니다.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단기 취득분에 1억 1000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내용연수 5년 등록해 줍니다. 화물자동차는 제조원가 쪽 성격입니다. 그래서 제조경비로 처리를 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업종 자동차로 차량 운반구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차량 운반구 선택했고요. 마찬가지로 세 번째 차 부분이 되겠습니다. 208번이고요. 차량 운반구고 세 번째 차량 번호 114 4321번이 되겠습니다. 취득 연월일이 2018년 0101로 되어 있습니다. 정율법이고요. 5천만 원의 기초가액이 있고 감가상각 누계액 1,000만 원 있습니다. 그리고 내용연수 5년이죠. 5년에서 뭡니까? 6번에 800번 경비 구분해 주시고요. 자, 감가상각 관련되는 업종은 차량 운반구로 선택합니다. 자, 비품과 관련되는 부분이네요. 비품 212번이 되겠습니다. 비품이고 1번 프린터 관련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프린터 취득 연월 2022년 5월 23일입니다. 정율법이고 단기 취득가액 200만 원이 되겠습니다. 200만 원 내용연수 5년으로 해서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 이 부분도 기본 판관비 성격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업종은 우리가 업종은 비품과 관련되는 부분이죠. 비품 관련되는 부분은 여기에 보시면 비품이 있습니다. 그죠? 차량 운반구 쪽인데 여기에 명칭이 차량 운반구로 되어 있으니까 수정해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비품으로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비품으로 수정을 하신 다음에 선택해서 하시게 되면 비품으로 나타납니다. 자, 이렇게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고, 기계장치 1번은 22년 4월 13일 날 매각했다라는 겁니다. 기계장치 1번은 22년 4월 13일 날 매각했죠. 그래서 전체 양도 부분에 2022년 04월 13일 날 매각한 걸로 정리를 하게 되면 매각 일자가 들어간과 동시에 그러니까 보유 월수가 4개월로 되죠. 4개월이 된과 동시에 내용연수, 그러니까 감가상각비가 자동으로 계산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관련되는 정보 등록해서 확인을 했고요. 자, 요렇게 이제 다 그러니까 감가상각비에 대해서 계산이 됐고 회사 계산상각비가 정리가 됐다라고 하면 우리 CF8 장부가액 비교를 통해 갖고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장부가액 비교를 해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기계장치와 차량 운반구 기초가액은 딱 일치가 되죠. 그죠? 일치가 되고요. 단기 양도와 관련되는 부분은 양도에 대한 회계처리 지금 회계처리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빨간색으로 나옵니다. 요거는 제가 양도 관련되는 부분을 회계처리 했었어야 되는데 원래 기존 데이터에는 만들어져 있는데 그 데이터를 다 지우고 난 뒤에 처리하다 보니까 그 내용이 지금 빠져 있어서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감가상각비가 계산이 완료되었다라고 하면 우리 나중에 설명드립니다. 나중에 설명드리는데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해서 감가상 F7번 감가상각비로 해서 결산 반영 새로 불러와서 결산 반영 버튼을 통해서 전표 추가를 합니다. 자, 결산자료 입력 쪽에서 전표 추가를 하고 난 뒤에 우리 고정자산 등록에 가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정자산 등록에 가서 206번 기계장치 선택하신 다음에 F8번 CF8 장부가액 비교로 가서 내용을 보시니까 어떻게 되죠? 자, 단기 상각액과 관련되는 부분은 빨간색이 없습니다. 그죠? 단기 누계액과 관련되는 부분은 제가 양도와 관련되는 부분 회계 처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고요. 단기 취득과 관련되는 부분에 대한 부분도 기계장치에 대해서 그러니까 장부가액에는 취득이 되어 있는데 고정자산 등록에는 지금 취득이 안 되어 있습니다. 안 되어 있는데 그 부분도 원래는 정상적으로 반영이 되어 있어야 되는 부분인데 반영이 안 되어 있죠. 이런 경우에는 고정자산 등록에 추가로 등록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차량 운반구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제가 일반 전표에서 그런 부분들을 반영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요. 전표 입력과 관련되는 부분을 제가 한번 지워 보겠습니다.
전표 입력에 보시면 12월 달까지 해서요. 전표 입력 기계장치 1억짜리가 있었죠. 그죠? 기계장치 1억짜리 있었는데 이 부분이 감가상각 대상자산에서 지금 빠져 있습니다. 빠져 있는데 제가 등록을 해 보겠습니다. 자, 간편 집계 부분에 있어서 등록을 하면, 자, 여기에서 다시 1억짜리 관련해서 간편 집계에 가시면 고정자산 등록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기계장치 관련되는 부분 1번으로 해서 그러니까 이미 지금 등록이 되어 있던 부분이었는데 제가 삭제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다시 분개를 해볼게요. 자, 2번 분개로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2번 분개로 해서 206번 기계장치 1억 원짜리 3번으로 등록을 했습니다. 5년 탭 넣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운반구가 지금 차이가 있었나요? 원인을 밝혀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시면 고정자산 등록 부분에 있어서 CF8 관련되는 부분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계장치 세 번째 5년으로 해서 감가상각비 계산을 합니다. 자, 장부가액 비교로 가서 보면 기계장치 취득과 관련되는 부분 정상적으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그죠? 양도와 관련되는 부분, 아까는 마이너스가 났지만 양도와 관련되는 부분은 제가 회계 처리 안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차량 운반구와 관련해서 그러니까 장부가액에는 지금 빠져 있는데 우리 고정자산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들어와 있죠. 차량 운반구 관련되는 부분을 한번 보시면 208번의 차량 운반구 관련되는 부분에 있어서 22년도에 취득했던 이 화물차와 그러니까 1번 차량은 일반 전표나 메인 매출 전표에 전표 입력 처리가 돼 있어야 되는데 제가 전표 입력 처리 없이 처리했다 보니까 CF8 장부가액 비교로 들어가니까 차이가 생기고 있습니다. 이런 차이가 생기지 않도록 원인을 전부 다 찾아서 정리를 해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386페이지에 보시면 일괄 계산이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감가상각비에 대해서 F4번 일괄 계산 기능을 통해서 연말 결산일 때 재계산을 눌러서 다시 한번 계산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계산을 하게 되면 회사 계상액 수정에 대한 부분들이 다시 전체 새로 계산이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F7번 회사 계상 수정이라고 있습니다. 전체 감가상각 대상이나 아니면 실행되어 있는 감가상각비 계상액에 대해서 회사 계상액을 하나하나 수정하시거나 아니면 상각을 하지 않는 경우에는 아예 지우는 방법으로 저장해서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일괄 수정을 했는데 다시 계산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F4번 일괄 계산이라고 하는 부분을 통해서 재계산을 하시게 되면 그러니까 차량과 관련되는 부분 재계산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고정자산 등록 사례를 통해서 살펴봤는데 등록하는 과정도 중요하긴 하지만 마지막에 있는 장부가액 비교라고 하는 기능을 통해서 재무제표에 있는 감가상각 대상 자산과 고정자산 등록에 있는 감가상각 대상 자산을 정확하게 일치시킬 수 있도록 등록하는 부분이 필요하겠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차이가 생길 때는 그 원인을 전부 다 찾아서 수정하셔갖고 정확하게 일치될 수 있도록 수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고정자산 등록 사례를 통해서 정리했습니다.